왓? 알로, 언니세. 백이 맞니? 아, 너무 잘해. 왓? 알로, 언니세. 백이 맞니? 아, 너무 잘해. 왓? 알로, 언니세. 백이 맞니? 아, 너무 잘해. 만화로, 본부집, 백문이, 엄마, 동남, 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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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화로, 본부집, 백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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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 동남, 툴. 만화로, 아하도온도 백문이 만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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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 백문이 나, 만하아 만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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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! tá Okay. i Okay.